안녕하세요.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 이게돼야스윙이된다 시즌2. 이번 시간은 중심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심이동이 잘 돼야 스윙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중심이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레슨들을 들어오셨겠지만 오늘 저의 레슨을 들으시면 아, 이거는 정말 못 들어봤다, 이러한 설명은 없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어요. 자, 우선은 우리가 중심이동을 한다고 했을 때 왜 중심이동이 필요한지 초급자분들을 위한 부분을 일단 먼저 설명을 하고 넘어가 볼게요. 우리가 스윙을 하면 이러한 원이 그려집니다. 클럽이 이런 동그란 원을 내 몸 주변으로 그리게 돼요. 그랬을 때 어떤 축이라는 게 있고 축에 최저점이 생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원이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가 최저점이에요. 자, 원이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가 최저점이에요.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가 최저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윙을 한다고 했을 때 스윙하면 여기가 최저점이 되죠. 근데 백스윙을 하면 오른발로 체중이 실립니다. 중심 이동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치면 사실은 오른쪽 땅을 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 칠 수 있어야 왼쪽 땅을 치게 됩니다. 자, 공이 이렇게 놓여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 공에서 공 오른쪽 땅을 치게 되면 뒷땅인 겁니다. 공보다 왼쪽 땅을 치게 되어야 공을 먼저 맞고 땅을 맞기 때문에 다운블로우로 칠 수 있어요. 클럽이 공을 향해 내려오면서 치려면 내가 그리는 원이 공보다 앞쪽에 위치해 있어야지 공보다 뒤쪽에 위치해 있으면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누구나 오른발로 중심 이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도 중심 이동 후에 공을 칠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이 바로 중심 이동의 첫 번째 이유입니다. 공을 정확하게 치기 위해서죠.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 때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거기서 쳐버리면 공을 치질 못했어요. 뒷땅입니다. 그래서 백스윙 후에 왼쪽으로 이동, 백스윙 왼쪽으로 이동, 백스윙 왼쪽으로 이동, 내려놓기만 하면 그냥 공은 맞습니다. 내가 찍어 치지 않아도 공은 자연히 찍혀 맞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중심 이동이 되지 않으면 우리가 빅 15이라고 얘기하는 15가지 스윙의 어떤 잘못된 동작들이 뭐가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힙이 밀리는 스웨이가 나올 수 있습니다. 스웨이가 나오면 사실은 하체 기술이 부족하게 되고 상체에서부터 넘어오게 돼서 over the top이 나올 수 있습니다. Over the top이 나오면 캐스팅이 나올 수 있고, 캐스팅이 나오면 scooping, chickenwing이 나올 수 있습니다. 힙이 왼쪽으로 못 갔기 때문에 hanging back이 나오는 거고, 오른발에서부터 왼발로 제때 중심 이동이 안 되고 같이 가버리면은 슬라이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오른발에서부터 왼발로 제때 중심 이동이 안 된 상태에선 오른발을 차버리기 때문에 오른발에서 차면서 얼리 익스텐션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정말 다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왼쪽으로 중심 이동이 되는 것, 이렇게 옆으로 우리가 힘을 준다, lateral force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것은 내가 스윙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정말 첫 단추가 됩니다. 그래서 중심 이동은 잘 해야 되고, 중심 이동이 되어져야 여러 가지 스윙의 오류를 애초부터 차단을 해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였죠? 첫 번째는 중심 이동이 잘 돼야 어택 앵글이 잘 돼서 공을 정확하게 칠 수 있다, 초보자에서부터. 그리고 중심 이동이 안 되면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스윙 에러들이 뭐든지 나올 수 있는, 지면에서부터 뭐든지 나올 수 있는 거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 이 세 번째 이유는 조금 더 상급자에게 해당하는 것일 텐데, 우리가 거리를 정말 많이 내려면은요, 백스윙에서 왼발로 중심 이동이 제때 이루어지는 걸로 왼발을 정말 잘 쓸 수 있어요. 왼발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그 장타 대회에 나가는 선수들, 정말 장타자들은 내 체중의 2배 이상의 되는 압력을 왼발에 넣을 수가 있어요. 그게 왼발로 중심 이동이 되고 왼발을 차면서 왼쪽 옆구리가 스트레치가 되고 그 다음에 던질 수가 있어요. 굉장히 late hitting을 할 수가 있고 엄청난 지면의 힘을 사용을 해서 칠 수가 있게 돼요. 왼발을 못 쓰는 경우에는 뭔가 왼쪽에 스트레칭이 없잖아요. 왼발을 잘 쓰게 되는 경우에는 왼발에서부터 지면을 찬다고 했을 때 회전도 높지만 왼다리가 펴지고 옆구리가 펴지고 왼팔이 쭉 펴진 상태의 임팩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뒤따라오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내 팔 상체의 힘보다는 하체에서부터 클럽으로 에너지가 전달될 수 있어요. 다운스윙 때 몸의 탄력을 더 많이 쓸 수가 있어요. 그 탄력에 대해서 어떤 느낌인지가 궁금하시다면 이런 연습을 해보시면 좀 도움이 돼요. 팔을 오른쪽으로 쭉 들어 올리면서 왼발로 중심 이동을 합니다. 쭉, 쭉, 쭉 들어 올리면서 왼발로 중심 이동을 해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이 회전하면서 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부분은 좀 어렵기 때문에 좀 더 상급자에게 유용한 내용일 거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세 가지죠. 하나는 내가 어택 앵글, 정확하게 공을 치기 위해서 중심 이동을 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스윙의 많은 오류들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라도 올바른 스윙을 하기 위해서라도 그 중심 이동이라는 게 첫 단추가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강한 지면 반력을 사용해서 late hitting으로 공을 멀리 보낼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 중심 이동 잘 하려면, 자, 첫 번째 따라와 보세요. 이 상태에서 내가 양쪽으로 이렇게 흔들흔들 하면서 몸을 아주 약간만 움직이지만 발에 힘을 많이 줄 수 있어야 돼요. 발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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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진 않지만 자연스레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을 강하게 눌러주고 왼발을 강하게 눌러주고 하면서 이렇게 압력을 느껴보세요.
그쵸? 이럴 때 엉덩이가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쵸? 발바닥에 그 압력이 느껴질 겁니다. 이게 되는지 한번 해보시고, 자, 이게 됐으면 제가 드릴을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이건 Change of Direction이라는 드릴인데, 발을 모은 상태에서 클럽을 앞으로 뺐다가 뒤로 가면서 왼발을 디디는 거예요. 마치 무슨 약간 야구 스윙 하는 것 같죠? 그쵸? 그래서 앞으로 뺐다가 백스윙을 하면서 디딥니다. 디디고 스윙 할 거예요. 이게 갔다가 가면서 내리면서 왼발을 디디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럼 안 되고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클럽을 보내면서 왼발을 디딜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처럼 클럽은 이쪽으로 가지만 내 발은 이쪽으로 갈 수 있어야 돼요. 발은 왼쪽으로, 클럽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양손으로 안 될 때는 오른손 하나만으로 한번 해보세요. 오른손 하나만 이쪽으로 보내면서 왼발을 왼쪽으로 디딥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게 좀 잘 되면 양손으로도 해보고요. 이렇게. 자, 이 동작을 가지고 연습을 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자연스레 중심 이동이 잘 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난 안 된다, 잘 안 된다 그랬을 때는 백스윙 할 때 내가 혹시 힙이 이렇게 밀리고 있진 않은지 확인을 해보세요. 그래서 오른쪽 둔근에 내가 엉덩이에 힘을 딱 줄 수 있어야 돼요. 그게 힘이 잘 안 들어가시는 분들은 혹시 힙이, 골반이 이렇게 전방경사가 돼 있지 않은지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이 허리가 움푹 들어가지 않게 골반을, 벨트를 살짝 위로 탁, 그러니까 배를 약간 아랫배를 말아주듯이 해주면 아랫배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아랫배가 이렇게 딱, 그리고 엉덩이는 이렇게 힘이 들어가고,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면 엉덩이에 다리에 힘을 더 잘 줄 수가 있어요. 오른발을 잘 지탱하는 겁니다. 오른발에 압력을 넣고 오른발의 모양을 유지를 하려고 하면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오른다리가 밀려버리면 이렇게 힘이 빠져 있죠. 이렇게 힘이 빠져 있으면 왼쪽으로 갈 때 자꾸 오른다리를 이렇게 튕겨야 될 거예요. 그럼 extension, early extension이 나오죠. 그래서 오른발을 딱 막아주는, 마치 그 나무 버팀목처럼 이렇게 해서 딱 막혀 있게끔, 그래야 왼발로 자연스레 중심 이동이 될 거예요. 자, 오른발을 딱 막아주듯이 하고 왼쪽으로 갈 수 있게. 저는 왼발을 앞 디뎠지만 여러분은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확실히 막고 그 다음에 왼발 먼저 디뎠죠. 왼발이 디뎌지고, 근데 이래도 잘 안 된다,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랬을 때는 내 몸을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다시 왼쪽으로 돌리면서 자꾸 중심 이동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몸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그 상태에서 이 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걸 연습해 보세요. 그래서 힙이 또 상체도 왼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게 살짝 움직여서 중심 이동이 될 수 있게 다시 오른쪽 우회전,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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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이게 아주 제일 기본적인 연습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걸 해도 나는 자꾸 이렇게 된다, 이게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될 때까지, 될 때까지 해보세요. 너무 안 되면 아예 이렇게 해서 시선을 이쪽을 보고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게 좀 되잖아요. 그럼 우회전 중심이동. 자, 우회전 좌회전이 아니라 우회전하고 중심이동, 우회전 중심이동, 이렇게 우회전하고 중심이동, 요 느낌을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등진 상태에서 중심이동을 하고 스윙을 해야 내가 엎어치거나 행잉백이거나 캐스팅이거나 뭐 아니면 오른발에서 점프하거나 이런 것들이 안 나오게 칠 수 있어요. 우회전 중심이동, 그리고 떨어뜨리기, 그쵸? 우회전 중심이동, 떨어뜨리기. 그리고 좀 더 상급자로 가거나 했을 때는 왼팔로 스윙을 해서요. 왼팔로 왼발 디디고 나서 이 힘을 잘 이용하고 싶다면 왼발을 디뎌서 힙을 턴시키면서 왼쪽 광배근이 늘어나게 해주세요. 보셨나요? 백스윙 해서 여기서 그냥 바로 왼발 디디자마자 바로 이렇게 팔로만 내리는 게 아니라 왼발 디디고 몸을 회전시키세요. 왼발 앞꿈치를 디디면 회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왼발에서 회전을 할 수가 있어요. 보세요. 왼발에서 얘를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회전이 되죠. 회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왼쪽 골반이 회전을 하면 당연히 그 위쪽으로 어깨가 자연히 따라 붙을 거고 팔도 자연히 따라올 거예요. 그 사이에는 근육이 있어요. 그 근육이 스트레치 되는 걸 느끼세요. 근육이 이제 누가 날 이렇게 잡고 있으면 내가 움직이면 이렇게 스트레치가 되잖아요. 그게 스트레치가 되는 느낌을 딱 느껴주세요. 왼쪽에서. 그리고 왼손으로 그래서 연습하세요. 왼손으로. 그래서 왼발 디디고 왼발 디디고 회전을 가져가면서 스트레칭이 순간적으로 돼야지 그냥 이렇게 하면 이 발 지면의 힘을 충분히 이용하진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스트레칭이 되죠. 조금 더 팔을 더 높이 들 수 있으면 더 많은 왼쪽에서의 스트레칭을 느낄 수가 있어요. 쭉. 그래서 왼쪽 사이드를 잘 쓸 수 있고 왼발 지면을 밀어내는 힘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애초에 내가 이 기술을 할 수 있으려면 애초에 중심이동이 먼저 됐어야 되는 거죠. 오른발에서부터 거기서 그냥 중심이동 없이 쳐버리면 사실은 왼발을 충분히 디딜 수 없기 때문에 왼쪽에서부터 선행하는 이 움직임을 만들 수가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면 일단 내가 중심이동을 먼저 할 수 있냐 없냐, 아, 그게 첫 단추구나. 내가 오른발에서 그냥 막 이렇게 치는 것은 별로 이게 골프에 도움이 안 되는구나. 자연스레 왼발로 중심이동이 되고 칠 수 있게 돼야 되는구나. 이거를 확실히 기억하셔서 될 수 있게끔 자꾸 부분 연습이라도 해가면서 골프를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중심이동이 안 되면 골프가 너무 어려워집니다. 이게돼야 스윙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 오늘 제 레슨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